오랜만에 농어 걸어보니까
야, 뭐,
와, 잘 끄니까 확 끌려오네.
오, 이야, 이야, 좋네. 와, 끝에 걸렸다, 입술에.
봐라, 봐라.
와, 열받아.
에이, 그러니까 살 껐다니까, 나.
자, 농어, 자, 사십, 사십칠, 사십칠 정도 되겠네. 사십칠. 완전히 가가다 있어보자. 씨. 에이, 전갱이 맞는가 봐. 자연스럽게 딸려오네. 뭔데?
드드득 하더만 바늘이 켜놓으니까.
아차, 전갱이 맞네. 전갱이가, 아, 전갱이 한 마리 했습니다.
쟁갱이.
너무 가볍다, 전갱이. 농어인 줄 알았잖아, 전갱이가.
해가지고 어 해가지고 헤어져서.
천비 올라오더만.
아, 이게 끓은다 냄새 난다. 아, 근데 모기는 없을 것 같아.
창문 열면서 얼마나 세게 열었는지 벌쭉 열렸는데 텐트 가지러 왔다 갔다 하면서
어. 아. 오! 오! 짱어다!
별게 다 올라오네.
어복이 터졌네, 어복이 터졌어.
와, 농어가.
빨리 빨리 들채.
쟤도.
언니가 들고 가면 안 된다.
또, 또, 또.
커? 농어 커? 이야.
아, 환호가 나오네, 환호가.
우와.
환호성이 나오네.
이야.
맞습니까?
내가 기분이 좋다, 야.
오,
뭐야?
아저씨, 나 눈이 없는데.
참돔.
와우! 와우!
자, 참돔.
참돔 몇 마리 잡았어요?
와,
자, 또 참돔.
크네, 요번에는.
자, 또 참돔입니다.
이야.
오,
걸렸는데.
장어.
와우! 장어다!
별게 다
어복이 터졌네, 어복이 터졌어.
오, 아?
또 장어다.
또 장어야.
응.
<laughs> 요령이 생겼어.
끌래?
바다의 왕자 참돔이다.
또 참돔.
오,
<laughs> 귀여워.
자, 또 참돔.
심해 잡아도.
자, 참돔 한 마리 보겠습니다.
예쁘다, 고등어가.
진짜?
이야.
아, 환호가 나오네, 환호가. 환호성이 나오네. 아, 농어.
야.
네, 와, 여섯 번.
와, 여기서 터져. 다행이다.
그래 말이야.
진짜 다행이다.
이것도 있었나? 고기가.
와.
아, 오자네, 오자. 아, 좀 오자네. 맞지? 오, 오, 딱 오십, 특별히 오십.
어. 조금 더 피면 오십 일 되겠다.
그런데?
도시업계에서.
들지 마. 오케이.
아,
같이 잡아, 요거.
아, 야, 자, 구경하세요, 구경, 구경.
와, 봅시다.
자, 내 발, 내 발.
오.
이때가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.
야.
아니, 아까, 아까 거.
아,
나는 아직까지 저 정도 실력이 안 된다.
어.
먹는 거는 내가 더 실력 조금 더 한다.
오 점 오.
한 오십 넘잖아.
오 점 오.
오십, 오십육. 어.
우와.
좋네.
됐다.
불이 깜빡깜빡.
맥주가 박스 안에 있다. 맥주가 박스 안에 있대다.
아, 그래?
진짜 맛있다, 인수.
음, 살살 비벼갖고 한 젓가락,
인순아, 진짜 맛있다.
언니 배고프다는데 밥을 먹어야 되는 거야?
예. 나도 먹고 싶다.
뭐라?
한 젓가락 확 자기 먹어봐.
김치찌개도 많은데.
응? 한 젓가락 먹어봐.
아, 여보, 저거 먹어?
오, 회국수, 회국수.
어?
아, 살에 안 찌겠다.
오, 됐다, 이제.
이거, 이거.
찬아씨 화이팅!
자, 오십칠. 정확하게 오십칠입니다. 자, 오십칠. 그 다음, 자, 오십. 정확하게 오십. 자, 그 다음 사십일. 자, 작은 거 사십일. 자, 세 마리 됐습니다.
가스가 없는 것 같지?
바꿀까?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자, 텐트 안에 오늘 자, 취침할 공간입니다. 오늘 취침을 하고, 자, 내일 아침에 자, 철수를, 내일 아침에 철수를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수고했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여보, 수고했어요.
수고했습니다. <laughs>
안녕히 주무세요.
잘 자라.
네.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
아직 알람 안 울렸어. 왜 그래 나한테 정말.
기상하셔야 되는데, 짐 챙겨야 되는데,
알람 맞춰놓고 잤잖아.
몇 시에 일어나는데, 그러면?
일곱 시 기상하기로 했잖아 어저께.
음, 일곱 시 다 됐는데.
아, 다 된 게 내가 얼굴 다 묻었어.